자, 구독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무슨 종교들, 어떤 양 한 마리가 종교들 설립하는 막 그냥 종교 형식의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기상 숭배자들, 숭배를, 하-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죠. 가볼게요. 또 많아지고, 이 양이, 이 양이, 이 양이 지도하는 이 교회, 과연 사이비 종교일까요? 어, 누가 봐도 사이비 종교죠. 예. 사이비 종교에는 가입하면 안 돼요. 이거 뭐야? 아까 그 양이잖아. 뭐지? 뭐야? 왜 서있지? 어, 아. 아, 진짜. 내가 뭔가 못 쳐. 아, 나, 아, 못 나가네. 뭔가 제가 뭔가 무서운 것 같아, 누가 봐도. 갈래. 아, 못 가. 얘네가 막고 있어. 뼈가 막 있어. 제작자, 세팅. 참고로, 참고로 이것은 체험판이에요. 아직 나오지 않은 게임입니다. 제물을 바쳐, 제물로 바쳐주기 위해 무릎 꿇기.
Mm,
이 앞에 저주의 마지막 종자가 있다. 다른 놈들은 이미 다 사냥해 소진시켰다. 아! 종자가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 마지막 번개는 이제 예언이 될 것이 그것도 없을 것이다. 뭔가 있나봐. 그런데 무슬림은 제 부장자를 표현할 수 없다. 내 신앙, 신앙을 지존대입니다. 얘가, 얘네가 얘, 옛 신앙인가봐요.
이게 물론이 되나 봐. 아, 무슨 소리니? 아우, 잠깐만, 왜 죽었어? 응. 그러니까 이 양이 어떤 종교를 믿고 있는데 그 종교에 위험한, 위험하다고 판단한 옛 신앙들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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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믿는, 그 신을 믿는 애들 전부 다 죽이고 얘만 남았을 때 얘가 죽은 거야. 그때 여기로 끌려온 거죠. 맞, 맞나? 뭐야? 죽이고
언제지?
기다리는자. 남자요보다 들어와, 들어와 말이야. 너를 우리 주어진 내 아이들을 세우려 하는 거야. 그래서 어리석은 나와 너를 가르쳤다. 허나 나, 나를, 허나 이는 너를 내게 보관하고 내가 너에게 설명해주마. 허나 여기에는 이거 살려준데 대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가 그, 그, 이 양이 믿고 있는 교회 그 신이야. 어, 기다리는 자. 얘가 이 양이 얘를 믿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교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얘 신앙들이 와가지고 막 막는 거야. 그리고 얘를 믿는 애는 정말 죽인 거예요. 옛 신앙들이 어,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네가 그러니까 이 옛 신앙이 옛 신앙들이 얘를 이렇게 묶어놓은 거야. 위험하다고 판단해가지고. 내가 말한 것도 오직 하나, 나를 나의 이름을 내, 매해 오는 교단을 만드는 것뿐. 그러니까 하는 대신 새 교단을 얘 이름, 얘 이름으로 만든 새 교단을 만드는 거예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어, 물론입니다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얘를 해야 할까요? 자, 물론입니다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자, 잠깐만요. 그러면 물론입니다. 이거는 뭐냐? 이걸로 해볼까? 어, 뭐야?
어, 뭐야? 아까 그 이상한 기다리는 자 위에 있던 그 왕관이잖아. 어, 왕관. 빨간 왕관. 어, 뭐야? 어, 이제 게임 시작되네. 뭐야, 아까 죽었잖아. 아까 여기서 죽었잖아. 싸우는 거야? 아! 왕관이 칼로 변하네, 이게. 왕관이. 오, 재밌다. 오케이. 해피가, 아, 오케이. 해피가 있네. 어, 아까 있던 데잖아. 아까 있던 데에서, 아, 칼로 썰어버리네, 이거를 그냥. 가자. 소환 중.
Ukanaba Tombayamba Nomba.
두려워하지 마시오. 나는 라타오. 한때 그대처럼 선택받은 그들이었죠. 그러니까 얘처럼 왕관을 받았던 날 여기 망, 왕관 모양 종이가 있네.
Isabara Banbara.
우리 양지 옛 신앙 땅의 깊은 곳에 있고 엄청난 위험에 빠져, 빠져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옛 신앙의 신앙, 신앙의 땅 깊은 곳이라네, 나네요. 내 가르침을 그대로 인도하겠죠.
Usnapatan Daraja.
얘도 이 왕관을 받아가지고 가르치겠지, 나를. 향해 계속 나, 나아가시오. 내 가까이 서 있어. 얘가 날 도와주나봐. 오. 이게 튜토리얼을 하나봐, 여기. 오케이. 어, 뭐야. 어, 골드다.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확인, 확인. 어, 쉽다. 아직까지 쉬워, 아직.
골드. 이것도 동전 하나에 또, 어머, 벌레 기술이다, 이거. 여기도 한번 가볼까? 뭐야, 새로운 곳이 있어요. 뭐야, 아까 당해졌던 얘네. 오케이, 골드 또. 아, 여기는 뭐 없네. 가야 하는 길은 이쪽이네요. 어, 뭐야? 그냥 풀대, 풀벌레가 있어, 풀벌레. 풀벌레인데, 그냥 꿀이 있어. 어, 됐다. 골드. 오케이. 어, 가봅시다. 뭐야? 뭐 안 돼. 다시 가자. 뭐야, 여기.
Unsai taisnoresbra.
제시오, 제물로 바쳐진 또 다른 다, 가녀린 영혼이요. 그러니까 저처럼 죽을 위기에 있나봐.
Unsamparrepa ulua.
저를, 저자를 후퇴 점점 우리 교단을 두려워. 아까 전에 그 기다리는 자가 교단을 만들려고 했잖아요. 교단에 합류시킨 거야. 내 신을 죽여들리시오. 이 제문을 봐라. 뭐야, 신한 땅에 신성함을 당하는 건가? 아까 전에 도와줬어. 골드 많이 주네. 근데 골드 어디에 있어요? 뭐야, 골드를 소환했어. 아니, 갈 거면 곱게 가주지. 야, 살았다. 그치? 뭐야? 야, 이 구칠이 아니잖아! 숨결 해내, 해내 계기. 아, 얘 데리고 가가지고 해내를 시킨 다음에 수정자를 만드는 거였구나. 어우, 깜짝아. 아, 난 또 죽이는 줄 알았지, 방금. 안전한 곳에 맙소.
Insabarestabayo.
잘 해주었소.
Umpatana pandarpa.
그럼 이제 그대를 이 땅에 그대를 통해 먼 거리를 이동하지 못해.
Ena nimerabarabi antampasno.
오랜 세월 거기 곳으로 거기서 새로운 교당을 만들지요.
Tumparapaka.
아, 그래서 이거를 여기가 있어?
뚫어진 이교도. 오케이. 다시 한 번만 하지만 이거는 체험판이에요. 체험판이라고. 느낌 좋다.
Ena nimera barabi andampasna.
부서진 땅은 이제 그대의 것이요. 이 부서진 유적을 새로운 교당을 세우기 위한 지점이 될 거예요.
Uganaba tumbayaimba umba.
해야 할 것이 많고 영, 영혼들을 교육시켜 교단에 들어가게 하고 자원을 수색하여 이들에게 명령해 복제나 돌을 시켜가시오.
Umpatana pantarba.
아까 걔잖아. 입교를 위해 세네.
Balakampayana Shanamaka
당신의 교단에 저를 받아주세요. 믿음은
Ba.
뭐? 아, 아 이름도 이름을 대충 이렇게 하고 성량 스토리. 아, 이건 체험판이어가지고 아직 다른 건 못해요. 이게 뭐야? 다크우드? 이게 뭐야? 다크우드 일단 난 일반에서 이걸로 할게요. 저는 뒤로. 아, 현상 형색에서 이거 하고 색을 뭐 불온이니까 빨간색. 음, 걸. 아, 아니야. 그래서 종류를 이걸로 하고 빨간 색깔로 이것도 하면 원래 이렇게 되죠. 나태야. 나태야. 노동력 속도와 해친 생명 속도가 감소합니다. 스턴이 있네. 수락! 넌 이제 불오리교에 들어올 것이다. 토르티안. 어, 뭐야. 아, 뭐라, 무슨 일을 시킬 건지 하는, 일단 돌이 어려우니까 또. 이렇게 그대의 거해질 것이요.
Insabarstabayo.
허나 그대의 친동자들의 힘을 비축해야. 쉬기 전에 요, 요리용 화덕을 짓도록 하시오.
Usnapatandarka.
그러면 음식을 먹고 음식을 또 만들어. 이거 뭐야? 네.
어, 기억해줍니다. 오케이. 어, 부서짐. 언젠가 부서지겠지요. 이거 언제 부서져? 이걸 또 캐야 해. 오케이, 나무도 열심히 캐주고요. 오케이. 이제 돌만 수축하면 되겠어요. 돌을 뭉쳐서. 근데 이 하얀 애들은 뭐야? 도망갔다. 아, 돌을 한 개 더 캐야 해? 이렇게 캐주고, 오케이. 이따가 설치해. 이거. 여기다가 설치가 안 되다, 아까. 아니, 될 건데? 취소. 근데 뭔가 치워야 하나봐. 여기 이거 치워야겠다. 이 돌을 치우고, 다시 해볼게요. 지금, 오케이. 된 거야? 어, 뭐야, 얘. 어, 뭐야. 죽는다, 여우가. 이곳에 자원을, 아! 지금! 잠깐만. 아, 뭔가를 할 수가 있나 보다. 야, 베리 또 농장을 또 할 수가 있다. 추종자들, 늑대들이, 저 추종자들이 여기다가 자원을 넣어주는 거구나. 베리를 따야 한대요. 아까 전에 또 했던 베리. 베리를 따야 해요. 베리 베리 부리부리 베리부리.
그 요리를 하라네요. 이거 선생님이 있는 것 같은데. 요리. 하면 유지. 오케이.
Isedara Panbara.
숭배자 골드가, 추종자와 골드가 더 많이 필요하네.
Unsampareba Bojoa Unsai Taisnorismra Domparapakan Tai Dombadana Pantarba.
그 모두 옛신앙의 땅의 숨겨놓은 내용을 이미. 아, 저기 있는 추종자 한 명하고 같이 옛신앙의 땅 쪽으로 가래요. 오, 힐링이 끝났네. 힐링 타임이 없었네. 어, 여기로 가야 할 것 같아. 읽기. 시간이 없다. 뭔 소리인지 뭔지 알겠어. 문 열기. 드디어 열린 서점. 드디어. 이게 하트가 있네. 다크부. 어, 무기하고 비슷하죠? 무자비당. 무기지장이네. 오케이. 힐을 해줘야죠. 해봐. 어, 이제 무기를 얻었네. 맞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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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나 아까 전에 나 추적했잖아. 어떻게 이런 일이. 엄청난 뜬뜬했다. 어린 양이야. 어, 이런 것은 너였다. 말이다. 그런데 지금 넌 내 앞에 나와 뭐, 맞떠는, 맞떠는구나. 부끄러, 부끄러움도 모르고. 왕관, 그 힘. 그것인가? 기다리는자? 하지만 여전히 난 강하다. 꼬리를, 꼬리를 말고 도망쳐. 어디다? 어디로 갈까?
상점이 있죠?
Kuamalana.
인형을 사용할지라 위대한 힘을 전달자여 아래에 기다리는 자의 약들 해방이지.
Kapaktashnalaka.
카드가, 카드가 네 개 보여.
Kamuana yaka.
저는 언제나 그 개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Kalamakoyinawa.
악어 같은데 얘. 한 장을, 그러니까 카드를 하나, 중에 카드가 불순한 발전해주죠.
Pashnae kopernaka.
카드 한 개를 불어나라. 두 개의 못 하트가 한 개 반이 되었을 때 그 모든 적의, 모든 적들이 이 피해를 입습니다. 그러니 신경이 고쳐지고 서약을 이어졌습니다. 아, 이 서약이 뭐야? 이거 하자, 그냥. 이거 하자.
Kuamalana.
악어야 간다. 악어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오, 이겼다. 와, 아까 전에 그 카드를 사길 잘했어. 진짜 그냥 하트도 냠냠. 오케이, 갑니다. 양양. 여기도 뭐야? 뼈, 나무, 고기 한 개. 여기도 뭐야? 맞다, 돈을 많이 얻었다. 나무하고 돌. 돌로 가자. 돌이 캐기가 어려워. 오, 아따, 광산. 어, 뭐, 아무것도. 야, 캘 수가 없어. 이게 뭔데. 괜히 왔나. 여기 가볼까? 오케이. 아, 여기 아주 쉬운데? 너무 쉬워, 이거는.
이거다! 야! 야! 오, 쉬운데? 오, 나 죽어! 죽어! 아, 안 돼! 나 죽었어! 숨겨야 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처음부터 할까? 아. 알려줘! 잠깐만. 아니, 왜? 야, 이야기 없어? 야, 얘가 있네. 아니, 이거 체험판이어가지고 이게 이야기가 없나봐요, 이게. 이거. 그럼 다음 시간에 저 아까 전에 했던 지역까지 가가지고 한번 마지막 보트까지 한번 없애보는 그런 클리셰를 보여드리고 양, 이 양과의 만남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굿바이.